아, 하나는 얼굴 완전 어? 코끼리에다가 하나는 씨발가 완전 노래방 이 분에 탬버린 팔백 다 치는 것 같은 이미지에다가 목소리는 씨발년이 막.
끌레 짚어내려보라고. 아니, 우리 정도 괜찮은데 자꾸 얼굴 가지고 얘기 나오는데.
니 이시우 방송 안 보나?
이시 오빠 방송 보죠.
어? 가들 방, 가방에는 이제 진짜 완전 학급이 이제 학급이 진짜 씨발년아 진짜 텔레비 나오는 아들 정도다 씨발년아.
근데 걔는 한 번 이용당하고 버려지지만 저희는 카메라가 있고 시청자가 있고 또 오빠가 있기 때문에.
왜, 왜 걔들이 이용을 당하는데?
아니, 두 번은 안 나오잖아요, 그 방송에.
가, 가가, 가가 별로 이쁘다고 생각 안 하니까 안 찾는 거야.
아, 너무 그 오빠가 눈이 높아서요?
이시, 아니, 이시우 가가 이쁘면 계속 부르지. 몇 번씩 나오는 아들 있잖아, 이쁜 아들.
네.
그러니까는, 제발 나도 이제 너거 한 번, 한 번만 딱 부르고 싶어. 그러니까 전화 좀 하지 마.
보고 싶은데 어떡해요?
저 씨, 방송으로 봐, 이 씨발년아. 포대장님 말씀 죄송하지만 옆에 분, 두 분 최고의 게스트입니다, 진심. 아휴, 시우는 젖 만지고 있다고?
저도.
아.
저도 만져주세요, 만질 거면. 서운하니까. 같이 만져야지.
아니, 젖 만지, 아, 나와봐라, 젖 만지게. 나와봐라. 이 젖 아이가, 이거.
아! 음, 아빠 왜 그래요?
이게 젖 아이가. 이게 젖 아이가, 이게.
아, 나 눈!
이게 젖 아이가.
아! 아, 저 눈을 찌르면 어떡해요?
진짜 젖같이 생겼네. 입술 좀, 좀, 좀 닦아. 침 흘리갖고.
침 아니에요.
야, 물티슈 갖고 와봐. 니 침이면 죽인다. 밤새 짜파게티 처먹었네, 씨발년아.
아니, 이거 입술 터진 거예요.
니 한 닦아봐, 저 물티슈로. 닦아봐. 니 똥 나오면 죽는다. 더 세게.
안 나오잖아요.
더 세게.
아, 입술 아파요. 지금 다 터가지고.
어, 진짜 튼 거네.
네. 듣고 오빠의 키스를 봐.
헤르페스 아니야.
음, 슈렉 피오나 공주 닮았다.
아니야.
아들 깨야 될 것 같은데. 몇 시고?
지금 몇 시야?
지금, 지금 열두 시 칠 분이야.
밥 먹을 때가 됐는데. 올라가서 오빠들 다 깨라. 오빠들 배, 오빠 저희 배고파요. 올라가서.
오늘은, 오늘은 너가 깨.
어.
내가 어제 깨웠거든?
아, 언니가 가.
같이 올라가자.
그래.
아니야, 내가 깨웠어. 나는 배똥하고 막.
끌레야, 입맞춤으로 깨워보자고요. 잊기 힘드시겠지만 지금 사 개월 동안 제가, 아, 사 일 동안 지금 양치를 안 했거든요.
그래.
누구 먼저 갈까요?
그래.
어? 같이 가자.
배똥, 배똥으로 깨워.
배똥?
아니, 조용히 해. 깨면 안 돼. 배똥으로 간다.
아! <laughs> 야, 도망쳐.
씨발, 개같은 년아.
너 오늘 진짜 심해. 한쪽 코 뚫어줘야겠다, 오빠. 이거, 이거 맡으면 바로 뚫리잖아.
꺼져, 이 개같은 년.
어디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조용히 해. 다른.
끄지마, 끄지마, 끄지마. 아, 나 오늘, 오늘 냄새 그렇게 많이 안 난다.
알겠어. 오늘 냄새 많이 안 나는데 적응됐나 봐.
아, 진짜?
어. 너가 맡아볼래? 많이 안 나나?
아니, 아니. 어제 맡아보고 구역질 올라오더라, 언니. 자, 전 진지하게 찐텐으로 갑니다.
야, 후장, 후장 카드 뱉듯이 이렇게 싹 긁어버려.
자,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죠? 똥 싸고 안 닦거든요. 저 찐텐, 저 진짜입니다.
야, 조용히 해. 들려.
아니, 언니, 뭐 냄새가 싸서 좀 맡아봐.
아, 싫어. 당연히.
씨발년아!
야, 근데 보통 오빠 왜 나한테, 나한테 뱉어 맞고 왜 너한테 하냐?
아, 씨발. 아, 존나 열받네. 보통이한테 빡친 거 듣고한테 풀도록 하겠습니다. 강연이요? 강연이. 아, 아, 카메라 봐, 카메라 가. 아, 아, 잠깐만.
나, 나 봐. 이 개같은 년아.
아, 나, 동이한테, 아, 동이한테 물 맞았다고.
응? 나, 나, 나! 나, 나, 나 카메라 나, 카메라 나. 죽을래? 할래, 할래? 할래, 할래? 어?
이렇게.
까불래, 까불래? 이 씨발, 이 고급이 생긴 이 개같은 이, 이 오늘 씻었어, 안 씻었어? 어저께 이 씨발년아, 화장 안 씻고 잤지, 존만한 년아.
아, 동이한테 물 맞았다고, 씨발, 새끼야.
어? 이 씨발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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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빠 이제 팬티, 팬티 안 벗고 있다. 아니고, 나가, 나가, 나가.
또 맞아, 이씨. 꺼져, 이 씨발년아. 이거다, 이거, 이거.
강현이한테 한 번 더 갈게. 노잼 씨발 새끼.
이보가 맞아, 이 씨발 새끼야.
가만히 있어라, 니.
이보가 이 개새끼야. 와.
아, 일단 가만히 있어. 너 콧똥 좀 하게. 콧똥 하고.
씨발이 미친년아, 이 개같은 년, 이거.
진짜, 진짜 못 참아.
아, 아니다, 니 상태 맞아. 아니다, 끄져, 끄져, 끄져.
아니, 아니, 가자고.
야, 니 집에 가, 집에 가자, 집에 가.
아, 가자.
어, 니, 니 발로 찬다, 발로 찬다, 발로 찬다 했다.
아, 가자고.
발로 찬다 했다!
아니, 형님들 미션이 장난이가 가야 된다고, 지금.
아예, 오지 마라. 상태 맞지 마.
카메라 좀. 아, 열로, 뭐, 열로 잡아.
상태 똥 묻는다. 상태 냄새 맡아. 야, 야, 비춰줄게.
열로.
나가, 나가, 나가. 가라, 가라.
<laughs>
아, 아,
자기야, 일어날 시간이에요. 아침 먹어야지, 맘마.
내가 가라.
맘마, 아.
잘했다.
일어나라, 씨발. 새끼야! 일어나! 어, 어, 어,
잡아라. 손 잡아, 손.
야, 이 개같은 년아. 야, 야, 일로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일로 데리고 와, 이 씨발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일로 데리고 와. 일로 데리고 와. 데리고. 야, 이 개족같은 년아, 이 씨발.
아, 미쳤다. 내 미쳤다. 빨리, 빨리. 내 미, 내 미쳤다.
자, 자.
도른지 어디 계속 똥구멍 쳐. 아, 여러분들 상쾌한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누가 뭐 득음하나.
개안나.
아, 이거 안 막혀도 장난을. 괜찮나, 블루야.
뭐, 잠깐만 있어봐. 뭐, 진짜 오바이트 하는 것 같은데? 개안나. 야, 씨발, 나 똥구멍 너무 좀 심했다, 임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그래, 오빠가 너무 마음이 안 좋다. 아이씨. 미안하다.
앞으로 그 장난치지 마. 아까, 아, 숨 넘어갈라더라. 꼴딱꼴딱 숨, 숨 넘어갈라더라.
아, 예.
예.
어?
죄송합니다. 이거 심했다.
예, 아.
안 맞게 해도. 너, 씨발, 야, 이 족발. 씨발. 오늘, 이 형, 죄송합니다. 실수한 거 같습니다. 씨발, 일로 개 같은 거나. 이거 안 맞다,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 씨발, 사랑의 세레나데가 이거, 어, 아침부터 차 때문에 뭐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아, 씨발, 좋은지 잘 모르겠다.
씨발. 아휴, 아휴, 얘들아, 나가자. 아휴. 아휴, 씨발. 가인이, 저 미친년 저 물 뿌렸어. 내가 아까 두꾸방에 들어가라 했거든. 두꾸방에 들어가 하면서 그랬는데. 저 씨발년 두꾸한테도 하고 강희한테도 했고. 야, 이 개새끼는 내가 시키단다. 와, 나 돌아, 돌아보겠네. 와.
우리 연두님은 그러실 분이 아닙니다.
코똥하고 물 뿌린 것도 식상하다, 이 씨발 새끼야. 내가 뭐 그 재탕 하나 돼. 여자 하나 때문에 다, 도, 다 도망 나왔다고? 작은 코로나네.
정말 미친년이 미친년.
형님들, 속지 마이소. 자, 저거, 요, 이 뭐고, 머리 앞에 이거 감는 거, 이거.
원래 뭐 동그란 거, 빠마한 거.
빠마하는 거. 씻고 나오나 같지? 제가 지금 며칠째 화장 그대로입니다. 속지 마이소. 속으면 안 돼. 실 가까이 보면 화장이 한 삼 센티미터 더 있거든요. 묵은 화장. 어, 묵은지도 아니고.
아, 아 어제 보니까 이게 때, 나는 뗀 줄 알았습니다. 때나 각질 같은 거.
가서 콘 좀 많이 싸줘라, 씨발 새끼들아. 화장을 한 번 하면 씹새끼야 삼 일 동안 지우질 못한단다. 화장값 많이 들어가. 야, 내 그, 그 수많은, 그 수많은 <laughs> 크로코다일은 다 봤어도, 크로코다일에서 슬리퍼도 나오네. 와, 진짜 악어 가죽 건데. <laughs> 들어가자. 됐다. 아, 됐어, 형들. 아, 형들은, 형들은 또 못하면서 왜 우리만 시켜? 우리가 무슨 염전노예야. 왜 그래?
아이, 하지 마자.
그만해라, 임마.
그래.
뭐, 씨발은 뭐, 무슨 쌍팔년도 돼가 씨발 것더만. 담배 안 끄라, 이 개 돼지 씨발년아, 이 고릴라 씨발이 같이 생겼냐나. 씨발년이마.
마지막에 묻힌 사람 누구예요?
니, 내가, 내가 오빠한테 물 뿌리라 했나?
아니요.
깨우라 했지?
네.
밥 먹으러 가게.
네.
밥 먹으러 가자.
이상하게 배웠네, 근래.
야, 발가락이나 주물러라. 니는 방송 좋고 안마방으로 가라, 그냥.
근데 발, 아니, 발바닥이 왜 이렇게 꼬매요?
어?
발바닥이.
방송 좋고 안마방으로 가, 이 씨발년아.